예로부터 왕의 녹차를 심고 키워왔습니다. 팔도의 보부상들이 수많은 물건과 문화들을 교류했으며 산과 강과 바다가 품은 절세 비경이 사람들의 걸음을 이끌었습니다. 전 세계인의 재미와 감동, 치유를 선물받는 이곳. 삼백육십오 일 즐거운 테마파크. 대한민국의 알프스 하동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즐거운 테마파크 하동.
음.
일백 리 능선에 여든다섯 개의 봉우리와 아흔아홉 개 골짜기를 품은 한반도 남단 최고의 비경 지리산과
명상센터 이름 이제 명상센터 이름이 이정은 이정은 이정훈 이정훈
대한민국에서 가장 깨끗하고 아름다운 생명의 섬진강, 그리고 쪽빛 바다가 수놓은 절경인 한려해상국립공원을 따라 이어진 하동의 길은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합니다.
이종수 씨가 추천해가지고.
가장 아름다운 벚꽃길을 지나 백리 강줄기가 품은 이야기를 듣다. 맨발로 황토 숲길을 걸으면 어느새 다다른 최참판댁. 하동의 길 위에서 우리는 지리산 신선이 되어 노닐었던 최치원과 새로운 이상향을 꿈꾸었던 서산대사를 만납니다. 하동의 수많은 길은 박경리 선생의 토지길에 이르러 내가 누구인지 스스로를 깨닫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은 평사리 공원의 황금들녘과 하얀 모래 위에 펼쳐진 푸르른 소나무를 통해 자연의 기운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걸음을 멈춰 하동이 지켜온 문학의 위대함을 가슴 깊이 담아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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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민족의 성전과 천년 고찰에 이르러 속세의 시름을 덜어낸 후 도착한 탄소 없는 마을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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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백 호는 제가 아닌데, 예, 저 오백십이 호인데,
발길이 머무는 곳마다 힐링 놀이터가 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힐링 테마파크 하동입니다.
제가 오백십이 호가 있습니다. 오백십이 호. 예, 예.
예.
오백십이 호.
하동의 하늘에서 지리산 자락과 너른 들판을 품으면 가슴은 어느새 벅차오릅니다. 다도해가 한눈에 들어오는 금오산에서의 모험과 스릴, 해발 칠백육십팔 미터 구제봉에서 경험하는 체험과 레저 휴양, 섬진강에서 느끼는 래프팅의 즐거움과 북천역을 따라 달려보는 옛 기찻길, 그리고 수상 레저의 짜릿함이 준비된 하동호와 해양 낚시공원에서의 색다른 바다낚시 체험까지.
바닥에 원래 이름이 잘 안 나오고 뭐지? 뭐 로드 앨범, 로드 앨범
하동의 하늘과 산, 강과 바다, 이 모두가 멋진 익사이팅 놀이터로 완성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익사이팅 테마파크 하동입니다.
이게 이런 많이 돼 있었는데 여기서
하동에 봄이 오면 오감을 깨우는 봄나물과 옥종 딸기 축제를 시작으로 새하얀 꽃빛 쏟아지는 화개장터 벚꽃 축제와 매년 오만여 명이 찾는 대한민국 최고의 야생차 문화축제에 이어 화려한 꽃, 평사리의 가을을 닮은 대봉감과 초겨울의 별미인 녹차 참숭어 축제, 가족과 함께하는 십이월 김치축제를 끝으로 하동의 사계절 즐거운 축제가 마무리됩니다.
입고 보니까 다르게 다르게
섬진강과 남해의 맑은 물에서 자란 참게, 제철, 참숭어, 지리산과 섬진강, 남해가 한밥상에 차려진 삼보밥상, 그리고 하동이 키운 매실과 배, 딸기, 한우와 지리산의 청정 공기를 담은 탄소 없는 마을 산소캔까지. 이제 한국인을 넘어 세계인의 특별한 맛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하동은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로 각광받으며 새로운 한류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환경 생태 예술을 통해 자연의 모든 것이 무대이자 예술 작품이라고 세계에 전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축제 테마파크 하동입니다.
음, 핵심 네 개, 네 개 정도. 이 사람 저 사람 어, 지역을 보니까
재밌게 보셨습니까?
예. 개인을 하면.